시작하자!
Okay, let's go.
사람들은 말하잖아. 친구랑 동업하면 힘들다고.
맞지. 싸운다는 얘기도 많고.
근데 난 잘 모르겠다. 난 너가 옆에 있으면 적당히가 안 돼.
맞아. 너가 저기서 열심히 하는데 내가 대충 할 수가 없지.
사실 같이 일하면 피곤할 줄 알았다. 근데 오히려 서로가 기준이 되더라. 서로 보이니까 더하게 돼. 괜히 바빠지면 안 되잖아. 말 안 해도 역할이 나눠지고 딱 들어봤지. 이것도 우리가 정말 오랜 친구라서 되는 건가 봐. 봐봐. 네가 화장실 들어가면 나는 자연스럽게 베란다 들어가고.
그게 찰떡이지. 말 안 해도 바로바로 빈자리 채워지는 느낌. 이 순간이 좋다.
우리 둘이 해냈다는 느낌이 묵직하게 오지? 자, 여기만 끝내면 끝이다.
오늘도 깔끔하게 마무리하자.
오늘도 잘했다.
내일은 더 잘하자!